오늘도 우리 전능하신 우리 주님께서 사모하는 모든 심령들 가운데 하늘의 은혜와 신령한 은혜로 우리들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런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오늘 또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어제 이어서 두 번째 날 같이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우리가 이제 어, 두 가지 비유 중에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같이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그 양의 문을 통해서 들어간 자는 구원을 받고 또 들어오며 나가며 꼴을 얻는, 그렇죠? 그래서 이 생명을 얻는, 이 구원을 얻는, 이게 이제 생명을 살려주시는 거죠. 그래서 긴급하게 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오고 나가며 살아난 생명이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래서 이것을 제가, 이것은 중생이고 이것은 성결이다. 그래서 여긴 거듭난 삶이고 여기는 풍성한 삶이다. 그래서 여기는 예수 믿고 이제 구원받은 거고, 이 구원이라는 게 생명을 얻은 거죠. 신분의 변화라면 여기는 성령 받고 능력을 받는 거죠. 능력의 변화라고 이렇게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생성결, 신유재림, 사중복음의 앞에 있는 가장 중요한 중생성결의 기본적인 이게 어떤 말씀들을 우리가 같이 나눴거든요. 근데 이제 예수님, 이 문, 예수님이 양의 문이 되셨는데 이거보다 먼저 온 문들로 가장한 그것은 절도요 강도라고 했죠. 그래서 다른 이방 신들, 그리고 전부 인간이 만들어낸 신이죠. 어, 힌두교에 가면 약 삼억 삼천만 개의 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신들이라고 하고 주라고 하고 또 왕이라고 하는 절도요 강도입니다. 그들이 온 것은 생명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도적질하고 생명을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온 겁니다. 저렇게 살다 저렇게 속아서 다 가요. 이, 이 우리가 있는 이 땅도 예수 안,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다면 우리는 저 세상에서 세상 신이 짜놓은 입신양면, 입신양명, 명예권세, 예, 부와 명예 이런 것을 행복으로 알고 쫓다가 그거 구하고 추구하다가 그렇게 살다 그렇게 죽을 인생들이었어요. 우리가 다. 그러니까 그걸 속고 사는 거죠. 근데 이게 속는지를 몰라요. 왜냐하면 다 그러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남이 다 하면 그게 맞는 것처럼 인식이 돼요. 근데 이게 오류예요. 다 죽어 있는 사람들이 가는 길이 멸망의 길인데, 넓은 길, 멸망의 길인데, 그걸 철이 없을 때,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을 때는 그게 옳은 줄 알고 그렇게 살다 가는데, 그분들이 끝에 가서 아, 다 후회해요. 근데 몸이 슬슬 이제 한 사십 대 지나고 성공하고 뭐 좀 쌓고 부를 좀 쌓고 살만해지면 다 병들이 오거든요. 몸이 망가져요. 왜냐하면 그렇게 구조가 돼 있어요. 이 세상은 내가 그냥 편하게 살고 싶고 경쟁 안 하고 싶어도 그렇게 못 살게 돼 있어요. 그렇게 짜놨어요. 군대만 계급이 있는 게 아니고요. 이 사회도 신분제가 철폐는 됐지만 보이지 않는 카스트 제도가, 경제적인 이 계급 제도가, 신분 제도가 상당히 농후하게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치열해요. 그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게 그냥은 못 올라가요. 그래서 올라가다 보면 그걸 추구하기 위해 나도 모르게 경쟁하고 점수 따기 위해서, 학점 좋게 받기 위해서, 좋은 직장 가기 위해서, 좋은 노후 생활 편하게 하기 위해서 먼저 준비해 쌓아놔야 되고, 그러니까 이러다 보면, 그러니까 그게 이제 목적이 되고, 어, 그게 이제 우리가 추구할 방향이 인생의 방향이 돼서 그걸 쫓아가면, 그러면 진짜 그렇게 살면, 살면 좋은데, 사십 대 이후 지나서 이제 오십 대가 되고 그러면 몸이 슬슬 망가지고 옆에 급, 갑자기 돌아가시는 친구들, 죽는 그런 사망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아파서 병들고 불치병, 난치병 이런 게 찾아온 그런 걸 이렇게 쭉 듣다 보면 마치 중학교 사춘기 오듯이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갱년기라고 이렇게 몸이 망가지는 호르몬도 변화되고 몸이 변화돼요. 내가 원치는 않지만 환경에 의해서도 변화가 되는데 인간 자체 생체 시스템이 바뀌어버려요. 그러면서 내가 여기 왜 이러고 있나? 내가 왜 사나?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나? 이게 전부인가 이 생에? 그럼 이 죽은 다음에 뭐가 있나? 막 이런 게 끊임없이 밀려와요. 원치 않아도 밀려와요. 왜냐면 이게 존재 자체가 스스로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기댄 의존적 존재거든요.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평생. 그러니까 죽음 이후의 그 불안전성, 안전하지 못한 나의 삶, 불안한 삶에 이게 끊임없이 밀려오고, 그래서 이것을 성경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인간 안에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두셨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건 성경적인 용어고요. 그러니까 인간 안에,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인문학적으로 사회적인 언어로 하면 불안이 찾아와요.
이 상태가 안전하지 않은 거라는 거를 그냥 존재적으로 알아요. 아, 이게 돈, 명예, 권세 갖고 이게 아니라는 걸 본능적으로 알아요. 예, 그래서 덩그마니 자녀들 자고 있고 남편, 부인 자고 있고, 그럼 가만히 깨서 어느 날 새벽에 잠 오는 어떤 때, 아니면 겨울에 가을에 떨어지는 낙엽 한 장을 보면서, 겨울에 쓸쓸하게 매달려 있는 나뭇잎을 보면서 내가 저런가 하는 별 생각이 다 찾아. 이 공허, 이 불안감은 다른 것으로 안 돼요. 돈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명예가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권력과 젊음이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건강하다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존재 자체에서 발현되는 불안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견디질 못해요. 그래서 나중에 그러다가 이제 병들고, 그리고 병상에 누워서 계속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계속 불안한 거예요. 그냥 계속 불안. 갈 데가 어둠밖에 없으니까. 아무리 자체적으로 내 자가적으로 아, 아무것도 없어, 죽음 뒤에는 아무것도 없어, 나 괜찮아, 잘 살았어, 이렇게 하려고 해도 자기가 잘못 살아온 걸 본인이 알아요. 인생의 목적이 이게 아닌 걸 그냥 알아. 그러니까 이걸 아무도 대신해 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혼자 끙끙 앓다가 그냥 가는 거야. 모른 채. 그러니까 이런 생애의 세상신이 다 짜놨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속고 사는 거지 그냥. 그러니까 알아도 그냥 다른 대안이 없어. 그냥 가는 거야. 그냥 몰려가니까 마치 아프리카 스프링 폭스처럼 절벽을 향해 뛰는 이 어? 사슴들처럼 그냥 뛰어가는 거야. 그냥. 다 우르르 이제 가는데, 근데 그 중에 특별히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누구를 만났어요? 아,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 만나기 전에 누구 만났어요? 그분을 만났어요. 그분을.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먼저 천국에 간 박성훈이라는 친구를 만났어요. 봉수야, 맛있는 거 주는데 우리 여름 성경학교 교회 가자. <laughs> 그 결국은 그거여서 교회 가자. <laughs> 맛있는 거 준다. 좋은 데 있다. 가자. 그래 가자. 교회는 내가 알고 있어. 가자. 그 좋은 마음이 있어도요. 저는 교회에 대한 가기 전에도 좋은 마음이 있었거든요. 피난처 같은, 저한테는 노스텔지어 같은, 향수 같은 아주 좋은 마음이 있었는데, 근데 나 같은 사람이 교회 가도 되나 하는 그 어릴 때 그 생리적인 부끄러움이 있었어요. 가난과 뭐 여러 가지 불안과 이런 것들 속에 겉으로는 셌지만 속으로는 뭔가 이렇게 좀 부끄러움 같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들 내가 가도 되나? 심지어는 목욕탕도 목욕탕도 못 갔어요.
때 많은 사람이 목욕탕 가도 되나? <laughs> 이것도 되게 묘해요. 목욕탕은 왜 있는 거죠? 그 옛날에는 때밀러 가는 데가 목욕탕이에요. 때밀러, 아, 때가 있으니까 때밀러 목욕탕 가야 되는데 목욕탕 가는데 괜히 내가 미안해. 그래서 못 갔어요. <laughs> 못 가다가 어느 날 갔는데 똑같아요. 이게 교회가 좋은 마음이 있는데 나 같은 사람이 교회 가도 되나? <laughs> 이런데 친구가 데려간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만났죠. 여러분들도 아마 다양한 모습 속에, 속에서 부모의 손을 따라 누구의 친구의 아니면 어느 날 보다가 십자가를 보고 마음이 쭉 이렇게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새로운 삶을 살게 됐지 않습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예수님이 이 양의 문이 되셔서 우리를 이렇게 구원을 주시고, 그리고 그 예수님이 구원, 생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누굴 또 보내주셨어요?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여러분, 이 성령의 본질이 뭔지 아세요? 예수님의 영이에요. 내가 가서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근데 다른 성경을 보면 나의 영을 보내겠다. 나의 영을 보내겠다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영이에요. 그래서 그러면서 또 다른 데 보면서 하나님의 영, 이렇게 성삼위 하나님의 영, 이렇게 그냥 다양하는데, 예수님이 승천하셔서 이렇게 육체적으로 이렇게 여러분께 제가 설명을 많이 드렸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 모습으로 이렇게 계시면 서로 놀랄 거잖아요. 옆에 예수님 이렇게 내 속에 막 예수님 보여. 아, 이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로 보내셨다 그랬죠? 성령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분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잖아요. 근데 옛날 생각, 옛날 의식들이 그대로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다고 그게 한 번에, 아, 하나님은 영적인 눈으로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완전한 존재, 죄로부터 깨끗해진 존재로 그렇게 여겨주셔요. 받아주셔요. 근데 우리는 이 몸을 입고 있어요. 이 몸이 영이 변한 것처럼 몸이 변한 게 아니에요. 죽을 때까지 안 변해요. 이 몸은 죄를 좋아하고요, 유혹을 좋아하고요. 이게 다 그렇게 막 감정적으로 막 힘들게 돼 있고요. 이번 주에도 감정이 얼마나 오락가락했는지 몰라요, 제가. 이게 부정맥들이 사방천지에서 어느 때 밀려오고 막 머리통도, 아니 머리통이란다. 이쪽도 막, 막 정신없어요. 이제 이렇게 대신방이 오래되다 보니까 이것저것 뭐 이런저런 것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이러다 보니까 육체가 그러면 감정도 미묘해져요. 아무리 영으로 육을 다스리려 해도 이렇게 찾아오는 감정을 어떻게 하지를 못해요, 사람은. 왜요? 왜?
왜? 육신을 입고 있어서 그래요. 우리가 잘못하는 게, 아니, 원래 죄인이지. <laughs> 원래 죄인. 근데 우리가 뭔가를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뭐 기도 못하고 우리가 말씀 못 보고 그래서 그런 게 아니에요. 육신이, 이놈의 육신이 있어서 이런 게 밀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약하다, 쓰러지기 쉬운 존재다. 그런데 그때마다 그걸 이길 수 있도록 주님께서 뭘 보내주셨다고요? 아, 성령 보내. 이게 어마어마한 감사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데 이런 게 찾아오잖아요. 잘 생각해 보세요. 왜 성령 주셨나? 왜 성령을 주셨겠나? 예수님 믿는데도 뭐가 찾아온다고요? 아, 이런 염려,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 병, 뭐 오만 가지가 찾아온다니까요. 그래서 뭘 주셨다? 성령을 의지해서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 거예요. 이 양의 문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어, 들어오고 나가며, 그러니까 도적이 온 것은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너희에게, 양에게 생명을 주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예, 이게 십 절이죠. 오늘 말씀 십 절, 어, 어제 말씀인데 십 절 보면 도둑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풍성히, 성, 성결한 삶, 예, 성령의 삶이죠. 성령을 의지하고 사는 삶. 자, 근데 잘 보세요. 첫사람을 지으셨잖아요. 이 성경을 볼 때, 예, 이, 이, 이런 관점, 또 하나의 관점 속에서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게 재밌어요. 예, 우리 눈이 몇 개예요? 두 개예요. 뇌가 몇 개예요? 하나로 보이지만 쪼개보면 좌뇌, 우뇌가 있어요. 사람이 성이 어때요? 남성, 여성 이렇게 지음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낮, 빛과 어둠, 그러니까 음극과 양극, 예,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둘로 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성경은 한 권이죠. 근데 크게 보면 몇 권이에요? 구약과 신약 몇 권으로 되어 있어요? 아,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죠. 근데 이걸 그냥 통으로 몰아보면 구약과 신약으로 두 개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자, 첫사람 아담이 있죠. 첫사람 아담은 아담이에요. 둘째 아담이 계셔요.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시작. 기록된 첫사람 아담은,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돼요. 저 마지막 아담이 둘째 아담이에요. 예, 둘째 아담. 저분이 누구세요?
그래서 첫사람은 누구예요? 생명이 된 사람, 영의 존재가 된 사람. 저게 아담이에요. 아담과 하와 할 때 아담. 살려주는 영은 뭐냐면 죽은 영을 살려주는 부활의 영을 얘기해요. 둘째 아담이 그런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오셨죠. 그러니까 이렇게 관점으로 보면 굉장히 아주, 그러니까 구원이 뭡니까? 구원. 자, 구원은 통으로 돼 있죠. 구원을 두 개로 나눠보면 구원, 구원이란 개념이 뭔가. 자, 구원은 일단 뭐에서 살아나야 돼요? 죽음, 사망. 첫사람이 먹고 죽었잖아요. 네가 이것을 따 먹는 날 반드시 죽으리. 그때 죽었다니까요. 우리도 다. 그러니까 우리가 죽은 채로 살. 그러니까 죽은 영을 일단 어떻게 내는 거예요? 살려내는 거예요. 이, 이게 중생이라 그런 거예요. 거듭남. 죽음으로부터 부활한. 예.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예. 그래서 죽었어도 살려내는 거예요. 이게 이제 중생이에요. 그 다음에 살려는 냈는데 병, 병이야. <laughs> 그러니까 뭘 못해. 아무것도 그냥 누워서 식물인간처럼 살려는 놨어. 목숨은 살았어. 근데 그 살려낸 존재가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뭘 주신 거예요? 성? 그래서 이걸 성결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구원을, 구원이라는 통자를 뜯어보니까, 그러니까 성경을 뜯어보니까 구약과 신약, 사람을 뜯어보니까 남자와 여자. 그러니까 구원을 뜯어봤더니 중생과 성결로 돼 있더라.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어제는 양의 문으로 표현하면서 이 양의 문으로 들어가는 자는 뭐를 얻고? 생명을 얻고 또 뭐를 얻어요? 풍성한 삶을 얻는 거예요. 자, 어제 비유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을 얻고 중생을 얻고 풍성한 삶을 얻고 꼴을 얻고 이거예요. 이게 성결의 삶을 사는 거죠. 성령. 자, 오늘은 뭐예요? 나는 뭐니? 선한 목자니. 예, 그러니까 선한 목자인데 이 삯꾼, 삯꾼의 목자는 뭔 일을 해요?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볼까요? 시작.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요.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않. 예, 삯꾼은 양을 돌보지 않고 도망가요. 근데 선한 목자는 두 가지 특징이 있죠. 십사 절 십오 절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려. 그러니까 양을 알고 양을 위해 목숨을 버려요. 그러니까 내 양이에요. 자, 여기 보면 내 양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선한 목자의 비유를 통해서 또 두 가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온 목적은 내 양을 내가 알고 내가 목숨을 버려서 지키고 살려내려고. 아멘? 자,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누구시라고요? 선한 목자. 그, 그 선한 목자는 누구를 알아요? 양을 알아, 양을. 누구를 알아요? 나를 알아요. 양. 그 여러분이 여기 오신 목적을 알아. 이유를 알아. 그, 그 목자에게 말씀 나누시면 돼요. 알고 계니까 계속 교통하세요. 기도하시고 나누시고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애달픈 그거를 아신다니까 주님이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그 양을 위해 목숨을 버려. 자, 그런데 이게 이제 내 양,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하는 일이고, 근데 또 주님이 오신 간절한 소원이 있어. 오신 목적이 있어. 십칠 절, 시, 아니 십육 절이죠. 십육 절 시작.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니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어요. 자, 이 말씀을 보면 주님이 오셔서 또 하고 싶은 일이 뭐예요? 내 양을 잘 알고 잘 지키고 살리고 목숨을 걸고 지키는 건데 또, 또 하고 싶은 게 뭐예요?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있어. 그 주님의 시선은 여기에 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이, 이 양들이, 다른 양들이 헤매고 있으면 주님은 어떨까요? 마음이 아픈 거죠. 주님의 마음이 안타까운 거예요. 근데 살려낸 이 양, 내가 알고 내가 지키고 목숨을 걸고 지켜낸 이 양들이 그냥 풀 뜯고 들어오고 나가면 먹고 마시고 그러고만 있으면 목자가 어떨까요? 마음이 아, 그러니까 사, 잘 사니까 좋은데, 근데 아비 어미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이 첫째가 잘 사니까 좋은데 둘째가 질이 궁상이야. 근데 첫째는 잘 살아. 그럼 좀 어떻게 쓰면 좋겠어요? 나눠서 살면 좋은데 아주 그냥 세계 여행 그냥 온박 그냥 어? 국내 좋은 데는 다 다니는데 둘째는 밥 굶고 있는데 좀 나눠줬으면 좋겠는데. 여기 아비 마음이에요. 선한 목자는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저렇게 살다 저렇게 죽을 건데, 어? 지 멋대로 살다가 지 멋대로 죽을 텐데 안타까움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우리에 든 양들이 우리에 들지 않은 양들을 어떻게 해주시기를 바랄까요? 우리의 인도해 주기를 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이 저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을 예수님의 우리 선한 목자 아래로 들어오게 하려면 뭘 받아야 돼요?
성령 받아야 된다니까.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되, 이게 예수 믿어도요, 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믿어도 예수 믿는 거에서 증인되는 이 삶으로 바뀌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용가리 통뼈 같아요. 잘 안 변해요. 근데 주님은 하셔요. 언제 하실까요? 내가 원할 때. 주님, 저도 다른 양들, 우리 우리의 선한 목자의 우리의 인도할 수 있도록 힘주세요. 눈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주보라도 하나 나와서 노방전도라도 매일 팀들이 전도팀이 있어요. 그분들 같이 시간 조금 쪼개서 아무리 삶, 삶이 바빠도, 왜냐하면 그분들 때문에 나도 여기에 있게 됐으니 나도 그들처럼 다른 양들을 우리에 들게 하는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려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럼 또 누가 기뻐요? 우리도 행복한 그런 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예, 그래서 뭘 받아야 돼요? 성령 받아야 돼요. 예, 예수 굳게 붙들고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성령을 부어주세요. 예수님 나를 이기고 나 감정 상황을 이기고 원수마귀 사단 세상을 이기고 주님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을 부어주세요. 우리 주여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부르짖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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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